비누, 비누를 뜻하는 거고요. 여기 플러스 그 세포의 에너지원이 당이잖아요. 그렇죠? 당이 합쳐진 그런 배당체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삼에만 들어있는 사포닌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요?
Ginsenoside.
예, ginsenoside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ginsenoside 성분이요, 여기 보면 화기삼이라는 게 미국삼이에요. 미국삼에는 ginsenoside 성분이 열네 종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삼칠삼은 미국삼이에요. 미국에는 열다섯 종의 ginsenoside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반해서 저희 한국의 고려인삼에는 무려 몇 개요? 예, 서른일곱 가지의 고려, 어, ginsenoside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고려인삼을 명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나 알에이, 알에프, 알지 쓰리, 알에이치 투 이런 것들은 암 또는 여러분들의 대사질환 이런 것과 관련된 성분들이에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창립된 우리나라의 고려인삼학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학자분들과 교수분들이 구성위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인삼정보방에 들어가 보면요, 인삼에 대한 효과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뭐 미세먼지 방어, 그리고 피부 아토피, 그리고, 어, 뭐 암환자 피로 개선, 뭐 치매 예방, 항암 치료 보조, 항산화, 뭐 에이즈 예방, 면역력 증가, 신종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독감 예방, 간질환 예방, 뭐 발기부전, 심혈관 혈액순환, 고지혈 개선, 갱년기 개선, 그리고 방사선 방어 효과, 당뇨 개선, 환경 호르몬 방어까지 정말로 굉장하죠. 그러다 보니까 예로부터 인삼을 만병통치약으로 불렸고요. 실제 인삼의 학명은 Panax ginseng이라고 합니다. ginseng은 인삼이고요. Panax의 pan은 전부, ax는 전부 다 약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현대인들이 이런 인삼을 먹었을 때 이런 약리작용이 있는 사포닌의 최대 그 소화 흡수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얘를 흡수시킬 수 있는 장내 미생물도 없고 그런 기능들도 없는 거죠. 그런데 왼쪽의 그림을 보면 저렇게 내가 인삼을 먹었을 때, 홍삼을 먹었을 때 사포닌 성분이 흡수되는 것보다는 몸 밖으로 대부분 배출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오른쪽의 그림 보면 완벽하게 다 흡수돼 있죠? 이게 바로 뭐냐? 오십 년 된 자연산삼이에요. 땅속에 있는 오십 년 동안 삼이 묻혀 있으면서, 어, 땅속에 있는 미생물들에 의해서 발효가 되면서 최종 대사산물인 compound K로 변해서 여러분들이 드셨을 때 최대로 백 퍼센트 흡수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홍삼에 비해서 이런 compound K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드시게 되면 무려 삼백 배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에스비에스에서 작년에 천연 신약을 찾아서라는 프로에 나온 그 영상인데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인삼의 컴파운드 K가 당뇨병에 어떤 효과를 줄 수 있을까요?
염증은 엔에프 카파비라는 물질에 의해서 아, 악화되는데 씨케이는 엔에프 카파비를 억제해서 근본적으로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나타냅니다.
당뇨 합병증은 결국 혈관의 염증 때문에 유발되는데요. 컴파운드 K는 이런 염증 반응을 억제해 당뇨나 대장염의 회복을 촉진합니다. 또한 당뇨병에서의 효과도 이미 논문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대체 컴파운드 K의 어떤 기능이 갑상선염 같은 면역 질환에 도움이 된 걸까요?
씨케이가 들어가면은 엔오가스, 즉 질소산화물이 생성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역할을 대단히 크게 할 수가 있겠죠. 그것을 봤을 때 이제 씨케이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염증에 대해서 우리가 대단히 효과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활성산소는 세포를 파괴하고 질병과 노화를 가져오는데요. 항산화력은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컴파운드 K의 항산화력은 비타민씨의 사십 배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현대의학의 최고 난제인 암에 대해서는 컴파운드 K가 과연 어떤 가능성을 지니고 있을까요?
Compound K의 효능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우선 실험실 내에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봤던 것이 면역 증강에 대한 효과, 그리고 염증 반응에 대한 효과, 또 하나는 암세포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우리가 이제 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 어, 그 Compound K가 암세포에 매우 많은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폐암세포에 대한 억제 작용이 있음이 논문으로도 발표되었습니다.
암세포가 깨져가지고, 어, 디엔에이들이 조각되어 있는 것을 염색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Compound K.
네, 나머지 궁금한 나머지 영상들은요, 유튜브 들어가시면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저희 회사에서 만든, 어, 정부와 산학 협력을 통해서 저희만의 독보적인 바이오 컨퍼런스 기, 어, 기술을 통해서 만들어진 컴파운드 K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건강식품 기능 정보예요. 인삼 발효 추출 분말로, 어, 표-, 등재되어 있고요. 물론 제조사는 제너럴 바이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올해 정부 대형 과제 삼 년 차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저희 회사가 이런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아시다시피 벤처기업이고 또한 알앤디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에도 제너럴 바이오는 국가현실 클러스터 알앤디 사업으로 인정을 받은 회사입니다. 자, 저희 회사의 제품의 특징은요, 뛰어난 품질 경쟁력과 가격, 그 다음에 성분 경쟁력, 그리고, 어, 다양한 한 백팔십여 가지 제품들이 원료부터 생산, 유통까지 원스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스킨케어부터 헬스케어, 그리고 생활용품까지 백팔십여 가지 제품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국제 한국 그 화장품, 국제 화장품 원료 공전에, 어, 등재되어 있는 저희, 어, 임플란트 필링 제품인데요. 어, 이 제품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쓰는 건데요. 한 두 번 정도 썼을 때 before after고요. 그리고 한 스무 번 정도 사용했을 때 before after 사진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비싼 물질은요, 다이아몬드도 아니고 금도 아니고 풀러린이라고 하는데요. 이 풀러린이라는, 어, 성분은, 어, 천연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실험실에서 제조된 제품이에요. 노벨 화학상을 받았고요. 이렇게 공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 제품의 가격은 일 그램에 자그마치 한국 돈으로 천육백억 원이나 합니다. 그런데 이 풀러린이 여러분들 공짜로 이 리프팅겔 많이 받아보셨죠? 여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풀러린이 하는 일이 저렇게 주름에 쌓여있는 노폐물이라든가 아주 눈에 보이지 않는 활성산소까지 저 공 안으로 전부 끄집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정도 사용을 해도 이렇게 얼굴이 드라마틱하게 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복부 지방을 제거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 복부를 막 때리나요? 아니죠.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내 얼굴에 늘어진 살, 복부에 이런 지방들을요, 산소 공급을 통해서 매끄럽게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어, 저희 스파클링 팩 제품이고요. 저희의 기초 오 종 제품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일 처음에 나온 콩 피토플라센타라는 거는 콩의 태반 성분이에요. 어, 예전에 태반 크림 많이 썼었죠. 그 안에 영양 성분이 많아서 저희는 동물성을 쓰지 않고 식물성을 쓰는 거고요. 거기에 플러스 한방 성분 외에 아르간 오일은 전 세계 멸종 위기에 있는 나무가 아르간 나무예요. 왜 염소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나무거든요. 그 오일을 사용하고 있고, 플러스 여러 가지 콜라겐이라든가 히아루론산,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가면 굉장히 초고가, 어, 화장품이 되는데요. 저희는 십만 원 미만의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데닌, 유리딘이라고 맨 위쪽에 써 있는데요. 이게 바로 유전자 관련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미백이라든가 주름을, 어, 개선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미백 제품을 썼을 때는 저렇게, 어, 색소 침착, 진한 색소 침착이 많이 옅어졌죠? 자, 그리고 또 주름도 많이 옅어진 거 보실 수가 있겠죠? 저는 아침에 한 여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제품의 기초 제품을 발라요. 어떤 분들은 그게 다 들어가냐고 하는데 그렇게 들어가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어떤 분들은 특히 여성분들 보면 막 손바닥으로 치거든요. 그렇게 치다 보면 이제 점성이 생겨서 나중에, 어, 메이크업 할 때 밀립니다. 그쵸? 그래서 저희 그렇게 손바닥으로 치지 마시고요. 매직 캡슐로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화장품의 성-, 유효 성분들이 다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로 들어가느냐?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뭐 미세전류 미용기기를 사용했을 때보다 오백 배 효과예요. 이렇게 무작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매직 캡슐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홈쇼핑에서 바르는 보톡스라고 나오는 제품, 저희가 벤처기업인 건 다들 아시죠? 그리고 목미땡이라는 제품, 그 루비땡이라는 제품들 저희가 전부 벤치마킹한 제품들이에요. 근데 이러한 제품들은 저희가 벤치마킹 했을 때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싸게, 원료는 더 효과적으로. 그래, 그러다 보니까 뭐 도망간 소비자들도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고요. 특히나 이 제품은요, 줄기세포 얘기 많이 하는데 저희는 동물성 줄기세포를 쓰지 않고요. 오히려 줄기세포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성분을 쓰고요. 그리고 저희는 식물 줄기세포로서요, 어, 제너럴 바이오는 산자부 과제에 선정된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식물 줄기세포가 나온다면 저희 회사를 통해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음.
저희는 바르는 제품만 있는 게 아니라 씻는 제품도 있어요. 이 비누는 솔직히 비누에 방부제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중요하지 않거든요. 왜? 비누를 먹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저희는 비누에조차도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제가 이 왼쪽 손마디에 사마귀가 있었어요. 근데 유황비누를 계속 쓰면서 사마귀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프로폴리스, 녹차, 감초, 자몽, 그리고 유기농 녹차, 유기농 캐모마일. 어떤 분들은 혹시 건강식품이냐고 묻는데요. 치약입니다.
치약.
자, 그리고 저희 회사는 또, 어, 지쿱 에너지 다이어트라고 있는데요. 보통 시중에 나가보면 정말 많은 다이어트 제품들이 있죠. 그리고 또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다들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근데 저희 회사는 독특하게도 관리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나 많은 코치분들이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목표를 성공할 때까지 옆에서 도와주고요. 또 이 두 분의 한의학 박사님께서 계속적으로, 어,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제 효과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일, 이 기를 통해서 만 이천육백여 명이 이 다이어트를 하셨고요. 또한, 어, 목표에 도달하셨다고 합니다. 다음 기수 여러분 차례입니다.
네, 웃으시는 분 계신데요. 그리고, 어, 저희 어머니가 팔십 세세요. 팔십 세이신데 팔십 세이신 분이 등산 다니는 분 많이 못 봤죠. 저희 어머니께서 여기에 나온 마그네, 엠에스엠, 그 다음에 칼슘, 그리고 루, 뭐 밀크시슬, 오메가 굉장히 가격이 싸요. 다 일, 이만 원 정도 수준인데요. 이 제품을 드시고 지금 등산을 다니고요. 저희 제품의 루테인 같은 경우는 혹시 여기 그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바르시죠?
네.
내 눈 아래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분 계신가요? 눈알을 통해서, 눈알 그러니까 좀 표현이 그런데요. 굉장히 많은 자외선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저기 수정체 바로 뒤에 있는 황반 쪽에 자꾸 자외선이 들어가, 어, 지속적으로 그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염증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그게 바로 황반 변성이고요. 한국에서, 어, 지금 안과 수술 일 위가 바로 이 황반 변성입니다. 미리미리 루테인을 드시면요, 이런 나이에 따라서 저하되는 이런 황반 색소를 내가 보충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보다 고령화가 앞선 일본에서, 어, 일, 이 위를 다루는 건강기능식품이 바로 클로렐라와 후코이단이에요. 근데 저희는, 어, 그리고 이 후코이단은요, 네이버에서 최저가로 검색을 해도 한 달분이 삼십육만 원입니다. 근데 저희는 여기에 클로렐라 플러스 감태 플러스 후코이단까지 다 합쳐도요, 어, 아까 그런 제품의 사분의 일 가격이면 구입할 수가 있는 거고요.
후코이단.
그리고 전 세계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은 부류가 노인층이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독특하게 노인층 다음으로 또 자살률이 높은 부류가 중년 남성들이에요. 중년 남성들 그 갱년기 오시는, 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중년 남성들의 개인기를, 개인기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갱년기를 예방하고, 예, 막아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뭐 갱년기라든가 아니면 전립선 또는 뭐 우울증이라든가 그 다음에 활력, 지구력 이런 거와 관련되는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라파인이나 이런 것, 이런 제품들은 개별 인증 제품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당뇨의 효과적이라고 나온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나온 심쾌환이라는 제품은, 어, 심장 기능과 혈액순환에 좋은 이런 한약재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희 전 세계에서 허브가 가장 많이 생산되는 곳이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인도.
인도거든요. 여기 발모, 탈모 예방에 도움을 주는 나디모 제품과 그리고 바니아 에센셜 오일은 인도에서 원료를 만들어서 한국에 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회사가 사회적 기업이잖아요. 인도에서 일어나는 수익은 인도의 소외계층에 또, 어, 기부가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지쿱 유전자 분석 키트인데요. 유전자는 내 평생에 한 번만 검, 어, 검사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변하지 않잖아요. 저의 유전자 검사 이게 표예요. 여기 보시면 치주질환은 굉장히 점수가 높아요. 근데 반대로 심근경색은 굉장히 점수가 낮습니다. 저는 평생에 치과를 한 번 갔어요. 치석이 안 생기는. 어, 제가 여기 들어가서 처음 알았어요. 저의 치매는 그냥 세균이 들어오면 바로 죽여버리는 그런 전 세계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만 갖고 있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침 같은 걸 누군가 개발을 한다면 저희 점차로 마스터의 구내염도 치료가 되지 않을까 공부하면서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어, 이런 혈관 질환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심근경색 수치가 적게 나왔, 낮게 나왔고요. 또 이걸 어떻게 관리하고 잘 해결해야 될지 그런 여러 가지 디테일한, 어, 해결책도 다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일본인들의 손에 들어있는 음료가 수소수라고 합니다. 수소수까지 나와 있는 또 저희 지쿱의 제품들이고요. 제가 짧게 뭐 설명하다 보니까 감동을 받으셨는지 뭐 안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제가 준비를 하면서 감동을 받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써봤습니다. 세상에 좋은 제품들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지쿱은 신기하게도 다 따라 만들어요. 어떻게요? 아주 아주 착한 가격과 착한 성분으로요. 그래서 감히 말해봅니다. 지쿱 제품은요, 감동만큼은 이 세상 최고라고요. 동의하시면 박수 좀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